구조원리를 보는 헬라어 문법 원전독해편 요한복음 8장 41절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문 ὑμεῖς ποιεῖτε τὰ ἔργα τοῦ πατρὸς ὑμῶν 끝나죠. εἶπαν 어떤 데는 있고 어떤 데는 없다. 4번 οὖν αὐτῇ 여기 콜론입니다. 어떻게 얘기하냐? ἡμεῖς ἐκ πορνείας οὐ γεγεννήμεθα γεννά운데 γεγεννήμεθα ἕνα πατέρα ἔχομεν τὸν Θεόν 하고 끝이 났습니다. 너희 아비의 일들을 행하는도나 이래 얘기하니까 아브라함이다 우리 아버지는 그래 얘기하니까 예수께서 너희가 아브라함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오늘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더라 이거죠. 그렇게 하고 있지 않았었어. 그리고 ἡμεῖς 너희는 이죠. ἡμεῖς 이게 ποιέω죠. 이게 ποιέω 플러스 ἔτε죠. 에 플러스 A가 됐잖아요. 직설법 시상표시 없은 현재 능동태 인칭 복수 행하다. 바로 너희들은 강조하잖아요. 여기 인칭 복수가 있는데 앞에 주어를 또 썼지. 바로 너희는 행하고 있어. 그 일들을. 복수잖아요. 중성. 아버지잖아요. 이거 정가서 그 아버지의 일들을 하고 있어. 너희의. 너희 아버지의 일들을 너희들은 행하고 있어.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맞지죠? 하는도다. 됐죠. 이게 원래는 εἶπον이죠. 이게 안으로 된 형태겠죠. 직설법. λέγω εἴπω잖아요. εἴπω가 어근이죠. 어근. 직설법 불규칙 과거죠. 어근은 시상으로 능동이고 όν이니까 ον ἐσ의 이구로. ὦμεν ἔτε ὢν 1인칭 단수도 되고 3인칭 복수도 될 수도 있죠. 시상이 어근은 능동이고 이게 능동 의미가 능동태 1인칭 단수도 되고 3인칭 복수도 될 수 있죠. λέγω 말하다. 발설일에 말하는 거죠. 이 3인칭 복수겠죠. 그들이니까. 그들은 그러므로 이거는 사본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러므로 그들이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에게 했는데 이게 예수 그리스도죠. 그는 예수 그리스도께, 예수 그리스도께, 예수 그리스도께 얘기했죠. 대답하되 이러는. 그러니까 어떻게 대답했냐? 콜론이죠. 어떻게 대답하냐? ἡμεῖς 강조하죠. 우리는 이러죠. ἐκ 뭐 뭐 돼서부터 이게 πορνεία가 이게 간음이거든. 간음. 간음에서부터 오늘 이게 포르노 그러죠. 예. 간음에서부터 οὐχ not이잖아요. 우. 이게 접두 모음 있고 자음을 한번 반복하니까 직설법 현재 완료네요. 수동이잖아요. γεννάω. 그러면 이게 중간태 이게 γεννάω입니다. 이 낳다. ὤμεθα 수동태 1인칭 복수죠. 이래 현재 완료 이게 수동태죠. 나아지다고 해야 되니까 현재 완료에다가 나아지지 않았어. 우리는 바로 강조하죠. 우리를 강조하죠. 너희는 강조하고 우리는이죠. 우리는 나아지지 않았다. 간음에서부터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나아지지 않았다. 쭉 나아지지 않았다고. 나아진 상태가 아니라고. 현재 완료. 지금도 그렇다 이거죠. ἕνα 하나죠. 하나 아버지. πατέρα. 원래는 εἷς죠. εἷς. 근데 목적격이니까 이게 맞춘 거죠. 하나 아버지. ἔχομεν 직설법 시상표시법 현재 이 능동시상의 능동의미 능동태 끝이죠. 1인칭 복수. 우리는 ἔχω 가지다. 우리는 가지고 있어. 한 아버지를 가지고 있어. τὸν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가지고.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런 거는 목적격. 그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을 가지고 있어요. 한 아버지. 곧 이게 어떻게 됩니까? 동격이죠. 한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우리는 가지고 있다. 우리가 음란한 데서 간음에서부터 나지 아니하였고 쭉 나온 상태가 아니고 지금도 아니다 이거죠. 아버지는 한 분, 아버지는 한 분이라 그러고 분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라. 우리 아버지는 아닙니까 이거?
아버지는 돼 있네요. 한 분인 아버지신 하나님을 우리는 갖고 있다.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아버지는 한 분이시다. 이랬다. 아버지는 한 분일 뿐 아니라 분이시니 곧 하나님을. 이거를 동사라고 이거 주어를 했네요. 한 분이시다. 한 분이시다. 보라 그래야 됩니까? 한 분. 아버지는 하나다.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럼 왜 갑자기 간음이라는 얘기하죠? 자기들이 정통이다 이게요. 간음에서 태어나서 서자, 장자, 대를 잇는 게 아니잖아요. 간음에서 났으니까. 음란한 데서 나지 않았다. 우리가 정통이다. 아브라함의 정통 자손이다. 그래서 우리는 한 분이신 아버지, 한 분이신 하나님, 한 분이신 아버지 곧 하나님을 우리는 소유하고 있어. 그게 우리 하나님이시야. 자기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아브라함의 일들 행하지 않냐고요. 한다니까 자기들은 절대로 그렇지 않다. 아브라함 일을 한다고 지금 예수님께 반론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